안녕하세요. 하드웨어 세트 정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 비디오에서는 포켓북 에라에서 전면 조명과 다크 모드를 쉽게 설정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앱으로 가서 설정으로 이동하세요. 여기에서 개인화로 가세요. 그리고 여기 첫 번째 옵션이 전면 조명과 다크 모드입니다. 여기에서 전면 조명을 활성화하거나 비활성화할 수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그리고 여기에서 다크 모드도 활성화하거나 간단히 비활성화할 수 있습니다. 그게 전부입니다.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를 남기고 구독해주세요. 다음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